342번입니다. 직육면체가 있는데 꼭지점 BCF를 잘랐어. 이게 무슨 모양인지부터 봐야 돼. 직육면체가 어떤 모양인지를 알지? 자, 봐봐. 직육면체가 원래 있었는데
네.
이렇게 있는데 봐요.
네.
이 꼭지점, 이 꼭지점, 이 꼭지점을 지나는 평면을 갖다가 그 무슨 모양 나와? 삼각형 모양 나오겠지? 이걸 갖다가 싹 뚝 잘라버린 거야.
네.
이해가 안 가? 그래서 원래 모양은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얘가? 이렇게 생겨먹은 거야. 그러면 잘려져서 나온 모양은 무슨 모양이야?
삼각형.
삼각?
기둥, 아니,
삼각?
삼각뿔.
그렇지.
아,
삼각뿔이지. 이 꼭지점에 모서리가 다 모여있잖아.
아, 네.
이해 가 안 가?
아유.
잘려진 모양을 이해하면 됐어요. 삼각뿔이라는 거 이해 가 안 가?
아유.
돼요.
솔직히 말이야. 이해 안 간다. 괜찮아요?
네.
그럼 보세요. 모서리 BF와 꼬인 위치에 있는 관계 모서리의 개수를 찾으라 그랬지? 다 찾아. 일단 찾아. 다 찾아. 자, 찾아보도록 합시다. A부터 갑시다. A, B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고 AC는?
안 돼요. AC 돼요.
AC 되죠?
돼요.
그 다음 AD
돼요.
돼요.
되죠? 됐어요?
네.
그 다음 A로 시작하는 거 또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B는 해볼 필요? 없죠?
없어요.
C, CA는 해볼 필요? 없죠?
없어요.
아까 했으니까.
없어요.
그 다음 C 뭐야?
CG.
CG가 있겠네? 그 다음 또 뭐 있어?
없어.
없죠?
네.
없어요.
CG, CF밖에 없는데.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C 말고 D.
DG.
DG.
DG죠? 그 다음 DE 되겠죠?
DE.
그 다음에 DF는 하면 안 돼.
네.
네.
그치? 선 안 그어야 게 아니야.
네.
그죠? 그 다음에 E. EA, EB, EC, ED는 다 했을 거 아니냐.
네.
그치? 그 다음 뭐야? EF밖에 없지. 그럼 돼요?
네.
안 돼?
안
안
안 돼요.
돼요.
되죠. F도 안 되죠.
안 돼요.
G도?
안 돼요.
GD는 안 되죠.
아, G, 했어요.
왜? GD는 아까 했을 거 아니야.
네.
DG에서 했을 거 아니야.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이해가? 그래서 답은 몇 개가 되는 거야?
5개.
그래서 답은 5개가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빠짐없이 개수를 찾아내라. 무슨 순서대로? 나름의 규칙을 가지고 알파벳 순서대로 따져봐라. 그러면 니들이 알파벳 순서대로 잘만 따졌으면 이거 새나갈 리는 없다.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게 빼먹고 안 쓰는 것 때문에 그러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리고 뒤죽박죽으로 찾아. 여기다가 BF라고 딱 하잖아.
네.
꼬인 위치라 그러잖아. 그러면 여기서 막 이렇게 선 긋고 앉아있다. 이렇게 막 선 긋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보이는 선만 볼 줄 알아야 돼. 너희들 여기다 선 그어야 될 건 BF 하나야. BF 하나. 그 나머지 눈으로 보는 거야. 선 이렇게 연필로 막 긁다 보면 어떻게 헷갈려. 안 될 때만. 잘 안 될 때만 그렇게 그어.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가요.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